자, 내렸죠?
마틴 털 존나 빠진다. 털 관리 중이야.
네, 이제 딱 이제 시작. 멈춰서.
인사 한번 해.
아, 차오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혀 내미는 게 인사네.
그렇지.
그지?
자, 자,
입마개에서 불편해요 지금.
짜증난 거 아니에요 지금?
지금 더워 죽겠는데 지금 입마개까지 하니까 약간 짜증났지?
그죠? 자, 이제 들어볼까요?
네. 갑시다.
자, 일로 가야지. 일로 가.
일로 가세요.
헤매지 말고.
처음 온 길이라. 초행길이에요, 초행길.
들어갔잖아. 마틴, 이거 뭐 보여? 뭐 한 마리 있어, 뒤에.
너요, 너. 들어가서. 얌전한 사람이면 뭐야. 마틴이 앉아.
얘가 우리 마스코트인데. 너 풀어도 될 것 같은 사람이?
그거 막고 있어, 입고 막고. 자, 에이, 찍어, 찍어, 막 찍어, 이제.
자, 찍고 있죠? 마틴이 너 딱 쳐다보고 있다.
야, 거기서 소리 한번 내봐.
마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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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틴, 마틴, 저기 봐. 아, 이 새끼야, 너는 나만 좀 보지 말고, 저기를 보라고.
마틴!
레슬링 하는 거 한번 찍어.
그 자세.
어.
<laughs> 아, 냄새 날 것 같아.
오, 좋아. 냄새 지금 많이 나지? <laughs> 근데 어쩔 수 없어. 옷 갈아입어야 이제 가서. 마틴, 저기 봐. 야, 소리 좀 내봐, 소리.
마틴, 앞에, 앞에, 앞에.
앉아, 마틴, 앉아. 먹을 걸로 유인 주면.
이거 뭘까?
아, 야, 먹을 걸로 유인 좀 해야 돼.
아, 김목뼈.
앉아, 마틴, 앉아.
어우, 씨, 김목뼈 냄새 많이 나는데?
마틴, 앉아, 시켜, 앉아. 앉아, 시켜. 앉아, 마틴.
왜 안 찍히는 사람이야, 갑자기?
마틴!
지금 초점 좀 높아. 초점 너무 높네. 자, 보인다.
좋았어. 마틴! 마틴!
자, 들어와. 마틴, 앉아. 마틴, 앉아. 야, 이거 한번 찍어.
야, 이 의자 치워버려야 될 것 같은데?
오, 야, 이거 좀 잘 나왔는데?
저 의자 치워버려야 될 것 같아, 안 쓸 거면.
이것도 한번 써야지. 야,
아, 초점이 안 잡힐 거리가 아닌데?
뭐, 지금 딱.
안 잡히는 거야, 이제.
오케이.
엉덩이.
자세가 안 좋네. <laughs> 멋있는 자세가 안 나오네.
자,
엉덩이 지금 밀려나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어디까지 갈 건지.
마이클 잭슨이고 막 거의.
어디까지 할 거야? 이거 했어.
이건 문어코도 아니고 머너크냐. 그냥 워크구만. <laughs> 마틴!
손이 앉아.
자, 여기를 보라고 지금 간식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하고 있죠?
어? 자, 극기 훈련. 자, 됐어. 너 찍었어. 그렇지. 그렇지?
헐!
얘 잘 나왔다, 이 사진.
마틴이 잘 나왔다.
로페스. 이거 더 주라는데.
거주야, 이걸 먹고 싶은 거지, 지금?
아, 욕심쟁이네.
욕심쟁이네.
야, 저 한 봉투에 저거 이 새끼야. 이따 다 먹어.
뭐, 바지, 또, 겨울 바지냐?
거의 형 색깔 바꿨구만요.
네, 겨울 바지.
야, 그 고르댕 바지로 바뀌었구만.
골덴 골덴. 기모가 바뀌어 있구만, 이거 지금. <laughs>
야, 야! 야, 야!
자, 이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만 합시다. 아, 그거 찍었냐? 뭐야?
이거? 어.
이상한 거?
에민패.
입마개 줘봐.
어. 어.
깔고 앉아? 깔끔하게?
어.
자, 좀 앉아.
자, 이제 앉아있어.
아, 힘들어. 야, 너무 힘들다.
세상에.
자. 자.
형 제목이 이거 찍었어야 돼. 이거 못 찍었네.
어떤 거?
저거 못 펴.
이게 뭐야?
할 수 있지.